자, 오늘 할 게임은 무엇이냐 여러분들, 오늘 새로운 게 오픈됐어요. 전면전이 오픈됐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키웠거든. 서버전이 열렸더라고. 어떻게 되냐면은 보니까 나도 이거 오늘 오픈돼가지고 오늘 좀 내가 해봤는데, 자 보면은 여기 얼음의 성, 심판의 성, 영혼의 성, 무한의 성, 파멸의 성, 암흑의 성, 번개의 성, 화염의 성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팀을 고르는 거야. 그래서 싸우는 거야. 이제 보면 여기 파란색 동그라미 있지. 이게 쉴드거든. 무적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직 무적이 안 열린 건데 개방일까지 시간이 남았잖아. 우리가 이 땅을 먹고 얘네가 이 땅을 먹으면 당연히 쌈박질이 일어나겠지. 그러니까 서로 이제 싸움 시작인 거야. 지금까지 키워놓은 걸로 인해서 서버전이야. 서버전. 흰생성 있지. 이거 이거 보호막 안 쳐져 있는 거. 보호막 안 쳐져 있는 거를 이제 먹으러 댕겨야 돼. 길을 이어야 돼. 땅 따먹기 개념이야. 여기를 먹어야 여기가 먹어지고 여기를 먹어야 여기가 먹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땅 따먹기로 올라가는 거야. 계속 서로 땅 따먹다 보면 만나겠지. 그게 오늘 오픈이 된 거예요. 이게 일단 우리 집이고 이제 저기 이쪽을 먹을 거야. 여기 여기를 먹을 거야. 여기 이 옆 땅을 먹으러 갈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유저는 아니에요. 어, 컴퓨터야. 오, 애들 다 기다리고 있네. 자, 이제 세팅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선전포고를 먼저 해야 돼. 전쟁 선포. 아, 전쟁 중이네. 이미 선전포고 누가 했네. 야, 내가 지휘관인데 지금 누가 전쟁 선포 누가 한 거야.
I'll put it on your tab.
내가 해야지. 가오 떨어지게. barrack에서 이걸 만들어야 돼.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 있는데 저게 보면은 이게 화살탑 있잖아. 이게 존내게 아파요. 내가 모르고 갔다가 존내 두드려 맞았거든 이거. 그래서 사거리를 좀 다르게 짜야 돼. 이거 이제 왕좌의 게임 하는 사람들은 다 알 텐데 저게 존내게 아파요. 그래서 이 창병 있지. 이거 빼고 궁병으로 다 세팅해서 범위가 일 점 팔이잖아. 근데 특수병사를 누르면 범위가 늘어나죠. 근데 이게 단일병사로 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더라고. 요거 찔끔 요거 찔끔 하면 안 되더라고. 그래서 단일 궁병으로다가 특수병사 해갖고 행군 누르면 땅 하고 나와요.
Oh, good. Target practice.
어, 애들 기다리고 있네. 갈라고. 야, 너무 붙으면 화살타에 맞는다. 좀 뒤쪽에서 이거 사거리 표시 되거든요.
Target.
지금 가는 중 가는. 이게 사거리야. 이게 때릴 수 있는 사거리. 요거 동글뱅이. 이 사거리에서 패라. 이거 붙으면 이거 화살탑이 때리거든? 존나 아프다 진짜로. 병력 다 갈린다.
I'll put
Oh, good.
다들 오세요.
it on your tab.
Target practice.
아, 아까 그거 했잖아. 특수병사 사거리 했잖아. 그래서 길어진 거야. 이거 이거 성문 성문부터 깨야 돼. 성문 까고 화살탑 까고 여기 점령해야 되거든. 과정 보여줄게요.
Just I'd love a fight.
자, 궁병으로다가 일단 성문 까고, 아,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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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The hunt is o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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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This will be a grand performance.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잠깐만. 아, 아, 씨발. 아, 잠깐만. 이렇게 돼.
They wanted me to be a lady.
맞으면. 알았지?
I'll give you a head start.
존나 아프다, 저거.
You've
이거 왜 아직도 깨진 거 아니야? 화살탑.
Men only chase power, glory.
야, 이거 화살탑 잘 때려야 돼.
They want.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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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다시 보여줄게. 여기서 정예 궁병한 다음에 이거 특수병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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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이거 이거 이래야 이렇게 넓어져.
Knowledge
아, 아까 이거 안 해가지고 씨,
This will be a grand
power.
이렇게 두드려 맞았네.
performance.
씨.
근데 병력들이 마차만 타고 다녀서 그런지 느낌이 없네.
작업장에 보면은 이렇게 차 있거든. 좋은 차들. 근데 이게 돈 들어가. 요거 이거 쇳덩어리랑 이게 다 들어가거든. 이거 이거 다 들어가요, 돈. 그러니까 이런 좋은 차는 센 사람들이 차에 타야지, 나 같은 사람들. 여기 보면은 있어. 이, 이게 밀밭에서 자원 있잖아요. 여기 이십삼, 삼백사십삼 요거. 여기서 밀캐든 어딘가 광, 어, 여기 있다. 요거 광석 지원 써놨지. 여기서 이거 캐야 돼. 황동, 흑요석, 실버. 이래야 좋은 거 나와. 뭔 말해? 사거리 계산 잘해서 화살탁 깨야 돼. 아, 나 아까 씨 이거 뭐야 특수병과 이거 보여준다고 그거 안 해놓은 거 깜빡해하다가 개 두드려 맞았네. 깼다.
Back and enjoy the show.
자, 다음 오른쪽 거.
Fortune favors me.
You will be my new special.
다음 오른쪽 거. 진군 오른쪽 화살탑.
Fortune favors me.
자, 시즈 모드 하는 거야. 시즈 모드 좋아 좋아. 이렇게 시즈 모드 다 이게 사람이야. 자, 시즈 모드 한 거야. 저 화살탑을 뽀개고 이거 행정센터 이거 재건하면 돼. 간단하지 여러분들. 야, 근데 엄청 빨리 깬다. 우리 엄청 빨리 깨는데? 우리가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여기 먹으면 얘네도 여기 먹고 여기 먹고 오겠지? 야, 근데 이거 잘 싸워야겠다. 이것도 머리 잘 써야겠다. 잘못 싸우면 다 우리 맞겠다 이거. 그지? 뭐 잘못 싸우면은 우리가 막 여기 싸우고 싶다 이랬는데 뚫고 오겠는데? 이것도 머리 싸움 치열하겠네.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누르잖아요.
Now, now,
This will be a grand
왼쪽에 사람 표시.
Isaac here.
performance.
이거 누르면 이렇게 세 마리 다
Knowledge
I'll put it on
한꺼번에
I see
your
is
kiting 돼요.
some new
tab.
이렇게.
power.
faces today.
이렇게 다 누를 수
They
I am much,
있음. 이거
can take my
much
이거 누르면.
chain, but they can't
more than a pretty face.
Just sit
stop my
Fortune
back and
원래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되거든,
favors me.
enjoy the show.
컨트롤.
I've heard a lot about you.
어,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되는데
This will be a grand
Maesters would not write this
스타처럼. 아, 이거 진짜
performance.
down.
Now, now.
스타랑 똑같아요 이거.
Knowledge.
이 방금 나 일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한 거야.
They can
I am
봐봐.
take my chain, but
much, much more
일, 이, 삼 무브로 움직이고.
they can't stop my
I'll put.
than
power.
나, 나 일 에이, 이 에이, 삼 에이 한 거야.
today.
야, 스타, 아, 잠깐만! 아, 아!
Heard a lot about you.
This will be a grand performance.
아, 병아, 씨, 내.
I'll put it on your tab.
괜히 깝치다가 이씨.
Now, now.
아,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지금 오픈했어요. 이게 한 달짜리 컨텐츠인데 요번에 전면전이 이렇게 오픈돼가지고 내가 설, 설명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인 것 같아. 하나씩 빈성, 흰색성 하나씩 먹어가면서 이 쉴드 있는 거 요거는 벗겨질 때까지 기다려서 어, 땅 따먹기 개념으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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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랑 싸워서 죽이면 끝. 빠겠다.
Bend the knee and join me.
이쪽 공성은 처음 해보는데? 자, 여기서 이제 게이지를 채워야 되거든.
Bend the knee and join me to rule the state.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야지.
This will be a grand
동그라미 안에.
Pretty face.
performance.
I've
I
Bend the knee and
heard a lot
love singing, but I love gold.
join me.
이게 사람 많으면 많을수록 빨리빨리 차는 걸로 알고 있어. 해보면 여기 보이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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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동그라미 안에 들어와.
more
이게
Before.
pretty face.
빨리빨리 차거든 게이지가. 이거 다 차먹어. 들어와야 돼요. 다들 들어오세요. 아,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빨리 차.
I will not let
나가면은
I've
I'll put it on your
those
보여줄게.
heard a lot
tab.
slide
나가잖아.
about you.
back into chains.
이거 안 차.
You've probably heard my music
Oh, I see some new
나가면
before.
faces today.
빠지잖아. 내가 나가니까. 보이지?
Bend the knee and join me.
하나 들어가면 어야, 야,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This will be a grand performance.
어, 어, 아, 나 보여주려다 맞았어. 어, 전면전 하시는 분들 이거 참고하세요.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오늘 열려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건드려 봐야 되는데, 이거 그냥 마음 급한 사람들은 빨리 하는 거고, 아니면은 천천히 천천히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가면은 여기부터 해야 돼요. 일단 얘를 먼저 키워야 돼. 주성, 넥서스. 이거를 먼저 올려놓고 다 열리거든? 그래서 일단은 이 라군이 얘 키워야 되고, 그리고 여기 학사의 탑 가면은 키워야 될 게 많아. 학사의 탑 가면은 이 기초군사, 나 지금 전설 병사 열린 건데 여기까지 올려야 되건데 올려야 될 게 되게 많아. 빨리 올리려면은 돈을 쓰는 거고, 내가 천천히 하겠다 그럼 그냥 해도 되고, 그런 마인드지. 그러니까 무과금도 무과금대로 나름 즐길 수 있는 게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원 같은 거 모으러 가잖아, 이런 걸로. 그럼 요런 거를 할 때 이제 뭐 집결 공격하면은 병사를 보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병사를 보내줘야 되거든. 이럴 때 보내줘도 되고, 할 수 있는 건 많아. 팀으로 움직이는 거여서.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왕좌의 게임 서버전 전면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다들 화이팅 합시다. 음, 이렇게 해서 오늘 왕좌의 게임 소개는 딱 여기까지 하는 걸로. 예, 오늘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